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심화과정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사물 인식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프로그래밍 하기 전에 화면을 디자인해 놨었죠. 디자인한 화면을 실제로 프로그래밍 해보고 그리고 그 이전에 배웠었던 다른 기능들을 활용해서 사물 인식 앱의 기능을 조금 더 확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 인식 앱 프로그래밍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블록을 클릭해 주세요. Look Extension의 component를 사용해서 사물 인식을 시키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버튼 사물 인식에서 버튼 사물 인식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오고요. 클릭을 하면 Look Extension을 호출해야 되겠죠? 호출 블록을 넣어줍니다. Look component를 호출했다면 호출했을 때 우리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도록 해야 하므로 Look component를 호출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온 후에 레이블 사물 이름에서 지정하기 텍스트를 가지고 옵니다. 이 텍스트에는 호출한 결과값을 넣어줘야 하므로 가져오기 결과를 넣어주세요. 이제 스마트폰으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AI Companion을 클릭하셔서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입력하거나 6자리 코드를 스캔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사물을 인식시켜 봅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의 사물을 인식시켜 보셨나요? 제가 인식시킨 결과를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저는 키보드를 인식시켰는데요. 인식 결과를 보면 결과값이 사물 이름이 영문으로 적혀 있고 그 옆에 신뢰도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아니라 10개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인식한 사물이 어떤 것을 가리키는지 신뢰도가 높은 순서대로 10개의 항목이 리스트로 나타납니다. 소수로 표현되어 있는 신뢰도는 0에서 1 사이의 수치로 나타나고 1에 가까울수록 예측한 사물이 실제 그 사물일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장 앞에 나와 있는 키보드 그리고 0.96875라고 적혀 있는 것은 이 그림이 우리가 인식한 사물 인식한 결과가 키보드일 확률이 96.875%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보기가 편하신가요? 무엇을 나타내고 있는지 우리가 인식 결과를 확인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발전된 앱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키보드 77% 이런 식으로 인식 결과가 사물 이름이 한글로 나타나고 신뢰도는 퍼센트 백분율로 나타나고 싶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결과가 영어로 나와 있었기 때문에 사물 이름을 한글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앞에서 번역기 앱에서 사용했었던 얀덱스 번역 기능이 필요할 거고요. 신뢰도를 백분율로 표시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우리가 실제로 실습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배운 얀덱스 번역 component를 사용해서 인식 결과를 한글로 된 사물 이름으로 나타내고 신뢰도는 백분율로 나타낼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프로그래밍한 블록을 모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을 모두 삭제하면 빈 스크린으로 나오기 때문에 경고창이 뜨는데요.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버튼 사물 인식을 클릭했을 때 Look component를 호출하여 카메라로 촬영 중인 사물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안 지워도 될 뻔했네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변수를 지정해야 합니다. 변수는 우리가 사물 이름을 영문으로 나타낸 결과값이기 때문에 전역 변수 만들기에서 사물 이름 영문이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기값은 공백으로 두겠습니다. 두 번째 변수는 우리가 이제 정확도를 나타내야 되겠죠. 그래서 변수를 정확도라고 입력을 하고 마찬가지로 초기값은 공백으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look component를 통해서 인식한 결과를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다시 look을 클릭을 하셔서 look component를 호출 받았을 때 이제 어떻게 할 건지를 우리가 나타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개의 리스트 중에서 첫 번째 리스트를 가져오는 작업을 해야 돼서 리스트에서 항목 선택하기 리스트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이 리스트의 결과값은 우리가 호출한 결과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가져오기 결과를 넣으면 되죠. 네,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10개의 리스트 중에서 첫 번째 있는 리스트를 선택하기 위해서 숫자를 가지고 와서 저는 첫 번째니까 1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가지고 온 첫 번째 리스트 중에서 그 리스트는 지금 키보드와 뒤에 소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시 우리는 그 중에서 키보드 값만 가지고 와야 되죠. 선택하기 리스트를 하나 더 가지고 온 후에 두 가지 중에서 앞에 있는 첫 번째 있는 리스트 값을 가지고 오기 위해 1이라고 다시 한번 적어주고요. 이제 이것들을 우리가 사물 이름 영문 값으로 지정을 해야죠. 변수에서 지정하기 값을 클릭을 해주시면 사물 이름 영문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만든 블록을 끼워주세요. 이걸 이제 look component를 호출했을 때 이렇게 가져오도록 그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는 10개 중에 첫 번째 있는 리스트를 가지고 오고 그 리스트 중에서도 사물 이름인 첫 번째 거를 가지고 왔어요. 이제 우리는 얀덱스 번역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영어로 표현되어 있는 걸 한글로 바꿔야 되겠죠? 얀덱스 번역에서 호출을 가지고 오시고요. 네. 번역 언어 코드는 우리가 지난번에 나라별로 코드가 다양하다고 했었는데요. 한글은 KO이기 때문에 제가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번역해야 될 텍스트는 사물 이름 영문 값이겠죠. 가져오기 해서 결과를 클릭하시면 사물 이름 영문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얀덱스 번역을 호출했으므로 얀덱스 번역을 호출받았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할 건지를 입력을 해줘야 합니다. 얀덱스 번역을 클릭해 주시고 얀덱스 번역을 받았을 때 블록을 가져오겠습니다. 이 얀덱스 번역을 받으면 우리는 사물 이름 부분에다가 그 번역된 결과를 가지고 올 건데요. 여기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는 정확도를 퍼센트로 나타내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물 이름 정확도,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정확도의 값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요. 항목 선택하기 리스트에서 가져오기 값을 넣어주고요. 위치는 역시나 10개의 리스트 중에서 첫 번째 리스트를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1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1이라고 입력을 하면 그 값과 소수로 나타난 것들 중에서 그 뒤에 있는 두 번째 소수로 표현된 걸 이번에는 가지고 와야 되므로 위치가 영문과 다르게 두 번째 위치가 돼야 되겠죠. 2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이제 우리가 가져온 이 값들을 전역 변수의 정확도 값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거를 이제 look component를 불러왔을 때 이렇게 해달라고 그 안에 블록에다가 같이 넣어주고요. 여기까지만 하게 되면 우리가 소수로 그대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소수를 백분율로 바꾸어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백분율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소수 두 자릿수까지 나타낸 후에 100을 곱해줘야 할 텐데요.
정확도의 텍스트 값을 어떻게 가지고 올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소수로 나타내야 될 것 같아요. 소수로 나타낸 것을 이제 100을 곱해야 하니까 숫자에서 가지고 와야 할 것 같습니다. 수학에서 아래에 내려보시면 소수로 나타내기, 숫자 그리고 자릿수가 나옵니다. 우리가 나타낼 숫자는 전역 변수의 정확도겠죠. 그래서 전역 변수의 정확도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값을 바꿔주시고요. 소수에서 뒤에 두 자리를 가지고 와야 되니까 우리는 자릿수를 2로 선택을 해줘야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100을 곱해줄까요? 소수로 나타낸 숫자의 정확도를 넣어주시고 이제 가지고 온 정확도를 소수니까 우리가 100을 곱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릿수에 두 자리, 소수 두 자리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표시한다면 이제 소수를 100을 곱해서 숫자 값으로만 나오게 될 텐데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 퍼센트라는 단위를 넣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합치기 블록을 가져다가 지금까지 있었던 이 100을 곱해준 숫자와 퍼센트를 합쳐주겠습니다. 여기까지의 결과가 레이블의 정확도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준 걸 look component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만든 내용을 이제 실제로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확인해 봐야겠죠? AI Companion을 눌러주시고 QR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또는 옆에 있는 6자리 코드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네, 우리 2시간에 걸쳐서 사물 인식 앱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실제로 이미지를 인식시켜서 이미지 분류를 할 수 있도록 한번 앱을 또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